그럴 때 이렇게 유리할 때 불리할 때 빼고 이렇게 하고 그것만 하는 게 사람들하고 얘기하기에 너무 어려운 것처럼 말이야.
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S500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2년식으로 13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얘기가 사람들께 되게 힘들어요, 사실. 그것만 논리적으로 다 얘기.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말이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3만 3,698km입니다. 나이트 비전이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